오늘은 종중재산 중 부동산 등 처분 시 거쳐야 하는 종중총회결의 등 유효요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종중의 재산 소유 형태는 총유입니다. 따라서 종중의 부동산 등 처분을 함에는 종중원 개인이 아니라 종중 자체가 주체가 되어서 결정을 해야 하며 정관이나 규약에 정한 바가 있으면 거기에 따라, 없다면 종중총회의 결의에 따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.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등의 관리행위도 개인이 아니고 종중이 주체이며 정관이나 규약, 종중총회의 결의에 따릅니다. 따라서 종중재산에 관한 소송도 개인이 소송을 할 수는 없고 총회 결의를 거친 후 종중이 원고나 피고가 됩니다. 정기총회이면 별도 소집 절차 없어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. 만일 그렇지 않고 임시로 열어야 한다면 절차를 지켜야 유효하게 되는데, 일단 종중원의 범위를 확정해서 소재가 분명한 모든 종중원에게 개별적으로 소집 통지해야 유효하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.